시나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게임핑이야. 너무너무 재미있어 보이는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게임을 발견했어. 그래서 신화 친구들에게도 소개해주려고 가져왔지. 힘내 오로라핑 이라는 게임인데 엄청 간단한 게임이야. 시작해보자. 실제로 출시된 게임이 아닙니다. 인트로 영상이야. 한번 볼까? 오로라핑이 빌런한테 화살을 쏘는데 끄떡없네. 다른 스타 티니핑이 오로라핑을 도와주려는 것 같은데. 어쨌든 스킵. 게임은 매우 쉬워. 오로라핑이 저 멀리에 있는 빌런한테 걸어가. 가다 보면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가 주어져. 반짝핑이랑 뽀송핑이네. 나는 반짝핑을 선택해보겠어. 오로라핑이 빌런에게 화살을 쏘면 아까 선택한 반짝핑이 화살의 마법을 사용해. 반짝핑의 마법 파워가 보태져서 빌런을 없앴어. 쉽지? 뽀송핑을 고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다시 하기. 뽀송핑으로 해볼게. 양들이 나오려나? 화살이 깨끗해졌어. 화살이 그저 깨끗해지기만 한 모양이야. 다음 레벨로. 아롱핑, 다롱핑 자매네. 아롱핑으로. 화살이 거대해질 거라고 생각했지. 역시 성공. 다롱핑은 작아지는 거겠지? 다음 레벨로. 딩동핑이랑 뿌초핑이네. 뿌초핑으로. Oh my 가스레인지. 빌런을 스티커로 만들 줄 알았지. 화살이 스티커로 되면 어떡하냐. 다시 하기. 당연히 딩동핑으로 가야지.
와우, 로켓을 달았네. 좋았어. 로켓 파워로 빌런을 무찔렀어. 다음 레벨로. 왕자핑, 나그네핑이네. 당연히 왕자핑.
널 좋아해.
뭐냐? 고백 때문에 크게 흔들리잖아. 전혀 예상 못한 반전이네. 나그네핑으로 다시. 왕자핑이 아니라니. 나그네핑으로. 종이 로켓이 생겼구만. 좋았어. 나그네핑이 왕자핑보다 낫네. 다음 레벨. 훌라핑, 고고핑이라면 고고핑이지. 빨라질 줄 알았지. 와우, 꿰뚫어버렸어. 고고핑 대단해. 훌라핑으로도 해봐야지. 설마 훌라후프 돌리진 않겠지? 설마 설마 훌라후프일까? 진짜 훌라후프를 돌리고 자빠졌네. Oh my 가스레인지. 빌런한테 가기도 전에 힘이 빠져버렸어. 다음 레벨. 하추핑과 빛나핑이네. 주인공으로 선택. 하트 파워가 달라붙었어. 뭐냐 하트, 아무것도 아니네. 시시하군. 빛나핑으로 도전하겠어. 다시 하기. 빛나핑, 잘 부탁해. 화살에 차가운 기운이 깃들었네.
역시 빛나핑이야. 빌런을 얼려버렸어. 다음 레벨. 무표정 고마핑이랑 웃는 고마핑이네. 고마핑의 파워가 화살에 쏘. 역시 튼튼함의 고마핑이야. 웃는 얼굴 고마핑은 뭐지? 한번 해봐야겠다. 다시 하기. 웃는 고마핑으로. 맙소사, 화살이 박살나버렸네. 다음 레벨. 여우핑이랑 루루핑이라면 여우핑으로. 실수했네. 노래하는 화살이구만. 그러면 그렇지. 단지 노래만 해서 뭘 하겠어. 다시 하기. 실수하지 않게 미리 가 있어야지. 화살이 여러 개가 됐다. 좋았어. 아주 성공적이야. 여우핑 멋져. 다음 레벨로. 유리핑, 함께핑이라. 좋아. 유리핑으로. 화살이 사라졌다. 좋았어. 단지 사라지기만 했을 뿐이네. 함께핑은 엉뚱한 협동을 할까봐 안 골랐던 건데. 다시 하기. 유리핑이 아니고 함께핑입니다요.
뭐가 바뀐 거지? 와우. 별들이 함께 협동을 하는구만. 다음 레벨. 웃는 다롱핑과 무표정 다롱핑이네. 한 번 더 있네. 힘이냐 속도냐잖아. 힘으로. 작아진 화살은 고마핑의 힘을 감당하지 못하는구나. 다시 하기. 다시 해보자. 일단 다롱핑으로 했다가 이번에는 고고핑으로. 뭐야? 이번에도 실패네. 왜 둘 다 안 되는 거지? 아무튼 다시 하기. 아까 웃는 다롱핑으로 갔었나? 무표정으로. 이번에도 고고핑으로. 웃는 다롱핑이랑 살짝 차이가 있네. 무표정 다롱핑이 살짝 덜 작아지네. 이번에는 성공. 게임, 힘내 오로라핑 어땠어? 재미있었어? 신화 친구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 게임은 사실은 없는 게임이야. 다음에도 사실은 없는 게임으로 나타날게.
신나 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